근데 이제 포스코 시리즈는 제가 좀 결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튬 관련돼서 뭐 광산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사실 아직 저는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에스에스뿐만 아니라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도 지금 병행을 하고 있죠. 근데 physical 에이아이를 이제 자회사를 통해서 진행을 함으로써 기업형, 산업형, 이제 에이아이 로봇에 이제 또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미래 지향적인 어, 산업들을 전반적으로 두루두루 하고 있는 그룹사라서 이제 포스코 시리즈가 올해에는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종목들과 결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주가를 살짝 보면은 이제 계속 이제 고점 대비 이제 돌파를 못했던 구간대가 있어요. 구, 구간대를 봤을 때 얼추 이제 삼십이만 원 전후로 이제 움직임이 나왔는데, 그 이제 강력한 저항 구간을 이제 돌파 시도를 하고 여기에서 이제 저점을 높여주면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